이재명 대선 후보 노동자 공약. 일하는 사람이 주인공인 나라, 노동이 존중받는 사회. 이재명 후보의 일곱 가지 노동 공약, 지금부터 핵심만 쏙쏙 정리해드립니다. 첫째, 모두를 위한 보편적 권리. 특수고용직, 프리랜서, 자영업자까지 계약 방식 상관없이 노동자로 인정. 공정한 보상과 안전한 환경, 차별 없는 노동을 법으로 보장합니다. 둘째, 플랫폼 비전형 노동자 보호. 배달 수수료 상한제 도입, 수수료 차별 금지, 유상 운송보험, 안전교육 의무화까지. 소외된 노동자들도 함께 가야죠. 셋째, 정년 연장 추진. 정년과 연금 사이 단절을 해결하고 계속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자. 퇴직 후 빈곤, 더는 안 됩니다. 넷째, 노동 존중 문화 확산. 근로자의 날을 노동절로, 노조 활동 권리 강화, 단체 협약 확대로 노동의 목소리를 높입니다. 다섯째, 노동권 강화 시스템 구축. 노조법 개정으로 교섭권 보장, 손해배상 남발 억제. 노동법원 설립, 공정하고 빠른 권리 구제. 여섯째, 청년 노동권 보호. 청년 미래적금 도입. 이직해도 구직급여 일 회 지급. 청년도 계속 도전할 수 있어야죠. 일곱째, 아프면 쉬자. 상병수당 전 국민 확대 추진. 아프면 쉬고 회복 후 다시 일하는 정상적인 노동 시스템을 만들겠습니다. 일하는 사람의 삶을 지키는 것, 이제는 정치가 해야 할 일입니다. 이재명은 노동 존중 사회를 약속합니다. 지금 바로 저장하고 다른 공약도 함께 확인하세요.